오늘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던 어, 혈기 마른 사람, 어, 그거 사람을 고친 서른여덟 해 된, 서른여덟 해 동안 병을 앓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 진짜 인생의 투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곳은 이름은 자비의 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 병자, 혈기 마른 자, 온갖 병자들이 다 누워 있으면서 뭐를 기다리는가 하면 간헐적으로 솟아나는 그 물, 그 물이 솟아오를 때에 그 물에 처음 들어가면 치료를 받게 된다. 천사가 물을 움직인다. 아마도 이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전설적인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미신적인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아니면 진짜로 치료 역사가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병자들이 거기에서 누워서 그 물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오직 저것을 내가 들어가야, 일 등으로 들어가야 내가 치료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이었고, 거기에 누워있는 모든 병자들은 경쟁을 하는 거예요. 물이 언제 솟구칠지 모르니까 그때 내가 일 등으로 들어가야 된다. 저 사람 옆에 있는 사람들은 다 경쟁의 대상자들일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막 생각했어요. 조금 더 가까운 곳에 가서 있으려고. 그리고 한눈 팔지 아니하고 계속 그 주목, 주목하여 보겠죠. 물이 딱 솟을 때에 빨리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데 잘 움직일 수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도와주려고 옆에서 그 사람을 물에다 집어넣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굉장히 눈치와 경쟁과 거기에서 먼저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간절함과 그런 것이 뒤엉겨져 있는 현장이 베데스다 연못이었어요. 사실은 은혜의 집이지만 은혜가 있는 곳이 아니었죠. 삶의 경쟁, 실패, 눈물, 지푸라기도 붙잡으려고 하는 그 아기 다툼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의 현장이 베데스다 연못가였다. 주님이 거기 오셔서 그들을 다 보셨죠. 그리고 거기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아마 삼십팔 년 됐으면 고참 중에 왕고참이었을 텐데, 그 거기에서요. 못 들어간 거죠.
왜냐하면 물이 동할 때 자기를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에게 있어서 오직 유일한 소망은 물이 동할 때 먼저 들어가는 것인데, 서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자기 몸이 불편하기 때문에 누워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서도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그 사람, 주님이 만나셔서 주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이것은 주님께서 누구신지를, 병을 치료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주님이신지를 나타내시고자 이러한 기적을 행하였지만, 이 속에는 주님을 대하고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 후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그 사람들의 생각과 사고방식과 삶의 방식을 주님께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늘날 살아가면서 어쩌면 우리가 이 베데스다 연못가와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경쟁하며 살아야 되겠죠. 누가 먼저 도달하느냐, 누가 먼저 뭐를 취하느냐, 이런 생각들을 우리는 많이 하면서 살아갑니다. 이전에는 그냥 뚝딱뚝딱 있는 재료로 집을 짓고 살았지만 요즘에는 무슨 어디에다가 집을 짓고 어디에다가 아파트를 사고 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부터 골치 아픕니다. 예전에는 있는 땅에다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가면 됐지만 지금은 어떤 직업을 어떻게 갖고 그것을 어떻게 취할까 복잡합니다. 그래서 경쟁이었고 때로는 그 경쟁에서 밀리기도 하고 삼십팔 년 동안이나 그것을 바라보기는 하지만 이루지 못하는 그 꿈 속에서 점점 좌절과 절망이 찾아오고 그런 삶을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주님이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진정한 소망의 길, 구원의 길, 진정한 삶의 길을 나타내 주셨다. 그 자리를 떠난 거예요. 그 자리를 떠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 자신들이 우리 자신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믿음의 진정한 길, 진리의 길을 갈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진짜 바라고 있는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점검하고 소망을 바꾸어야 됩니다. 주님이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육 절에 보면 그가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질문이 참 묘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다 누워있고 거기에서 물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다 낫기를 원하죠. 근데 주님이 이렇게 물어보신 것은 네가 낫기를 원하냐? 아, 그거 뭘 물어보세요? 당연하죠. 그럴 것 아닙니까? 그 속에는 뭐가 담겨져 있습니까? 네가 이 베데스다에서 일 등을 해서 낫기를 원하느냐? 베데스다, 진짜 네가 베데스다에 들어가는 것을 원하느냐? 진정한 치료를 원하느냐? 주님 그렇게 물어보신 거겠죠. 그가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어야 했겠습니까? 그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병 낫는 것이 그에게 있어서 낫는 것일 수도 있었겠죠. 주님이 보실 때는 어땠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뒤에 그가 일어나 걸었습니다. 치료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 날 이 사람을 치료했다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기에 예수님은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그 사람들이 낫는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그 사람들에게 안식일인데 왜 자리를 들고 걸어가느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나를 고친 사람이 그러라고 그랬어요. 너를 고친 사람이 누구냐? 몰라, 이 사람. 근데 십사 절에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고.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이 사람의 관심은 몸이 낫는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이 사람을 치료하시고 고치신 다음에 관심이 없는 거, 뭐 일부러 찾아가신 거예요. 그 사람을. 일부러 찾아가셔서 뭐를 하신가 하면은 죄의 문제를 다뤘다. 죄의 문제를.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한번 가보시죠. 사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니라. 유대인들의 특징은 그것을 보지 못하면 도저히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고치셨지만 유대인들 때문에 이야기할 틈도 없었고 주님은 피하셨고 그 사람은 그냥 뭐에 집중했는가 하면 치료받는데 집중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떠난 거죠. 근데 주님이 누군지도 몰라. 근데 주님이 일부러 찾아오셔가지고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오 장 뒤로 가게 되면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오 장 이십사 절 잘 알죠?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주님의 관심과 주님은 이 사람이 진짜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했을 때 네가 베데스다에서 그렇게 낫기를 원하느냐? 진짜 나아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진짜 나아야 될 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뭡니까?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뭔가 점검을 해봐야 돼요. 주님 말씀합니다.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네가, 내가 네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우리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제가 베데스다에 있는 거 보면 모르세요? 베데스다 물에다가 나를 넣어주시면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내가 삼십팔 년 동안에 시달림을 입었는데 내 소원이 뭐가 있겠습니까? 낫는 거죠. 근데 주님의 관심은 다른 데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죄 문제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셨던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 당면한 문제, 그것 때문에 주님을 만났는데 당면한 문제만 꺼내는 거예요. 베데스다에 나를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베데스다에 들어가면 내가 나을 수 있습니다. 현실의 문제, 그것 때문에 주님 앞에서 그런 대답을 하는 거죠. 낫기를 원하느냐? 보면 몰라요, 주님? 내가 뭘 하려고 하는지, 뭘 원하는지 주님 모르세요? 거기에 끝이란 말이죠. 우리는 그 너머에 있는, 우리의 이 문제 너머에 있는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것을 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진정한 바라는 것이 뭔지, 그러면 우선순위가 달라지고 진짜 주와 진짜 객이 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이 있을 수 있겠죠? 삶의 스트러글이 있을 수 있겠죠? 그 모든 문제 속에서 우리는 우리는 그 너머에 있는 주님 앞에 진짜 원하고 주님이 진짜 우리를 바라보시고 원하시는 그것이 뭘까? 우리의 소원을 제대로 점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진정한 성공이 뭡니까? 주님 앞에 신앙의 성공입니다. 주님과 관계의 성공입니다. 하늘나라에 보석과 같이 빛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걸 원하고 계세요. 믿음을 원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는 베데스다를 원하고 있다는 거죠.
점검해 보십시오. 우리의 베데스다는 뭡니까? 누가 나를 물동할 때 넣어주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기서 우리의 시각을 극복해야 돼요. 두 번째로 보면, 같은 맥락에서 보면 주님이 요구하고 계신 게 뭔가 하면 베데스다를 포기해라. 한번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죠. 베데스다를 포기해라. 맞아요? 이 사람이 집착하고 있는 건 뭐예요? 물동할 때 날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물 넣어줄 사람이. 자, 육 절과 칠 절을 연결을 해서 다시 한번 읽어보죠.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차이가 있잖아요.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이 고쳐주시려고 하고 있는데, 그리고 더 큰 주님의 꿈을 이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여전히 일 등으로 내려가야 돼요. 물동할 때 날 넣어줄 사람이 없네요. 우리는 주님 앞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과 이 사람이 원하는 것 차이를 보면서 이 사람이 베데스다를 포기해야 돼요. 아직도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 만나고 있어요. 예수님은 그의 관심을 베데스다에서 끌어내려고 지금 말시키고 계시는데 그는 여전히 베데스다를 집착하고 있었다. 자비와 긍휼의 터전으로 허락하신 우리 주님의 나라에서, 베데스다 같은 거기에서 우리는 경쟁, 한계, 실패 이런 것을 맛보면서도 계속해서 그 베데스다의 물동함에 집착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을 포기할 때에 주님의 치유와 주님이 진짜 원하시는 그 구원에 도달할 수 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쟁하지 않으면 죽는다. 경쟁에서 지면 이루지 못한다. 그렇게 우리는 은연중에 교육을 받았고 우리 속에 끊임없이 그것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자유와 창의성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한국 사회의 교육은 그래요. 하나 더 외우고 하나 더 풀고 한 점 더 높은 점수를 추구해야만 내가 살 수 있다. 그리고 사실 그 결과가 오늘날 하나 차이가 훨씬 더 많은 차이를 내게 그렇게 경제나 지위나 그렇게 차이나는 그런 사회가 되고 마는 거예요. 이것이 정상이고 우리는 거기에다 적응해야 된다라고 베데스다를 붙잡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요, 종교개혁지를 방문하면서 프랑스에 갔어요. 프랑스에. 프랑스를 갔는데 진짜 깜짝 놀란 게 있어요. 프랑스의 고등학생이 한 주에 공부하는 시간이 열일곱 시간이래요, 평균. 우리나라 고등학생은 얼마나 될까요? 학교 수업만 해도 한 마흔 시간 정도 되잖아요. 그 넘을걸요, 지금? 그러면 우리나라 애들이 공부를 훨씬 잘하겠죠. 문제풀이 잘해요. 경쟁에서 걔들하고도 경쟁하면 이길 수도 있어요. 수학 경시대회 같은 데 나가면 우리나라 애들이 이겨요. 근데 걔들이 사회에 나와가지고, 걔들이 사회에 나와가지고 생산성이 우리나라 사람 일 인당 생산성보다가 세 배 정도 높대요. 제가 들은 얘기예요. 통계를 자세히 보지는 않았어요. 그 가이드한테 들은 얘기예요. 왜 그럴까 생각해 봤어요. 그리고 제가 가서 목회학을 미국에 가서 공부를 잠깐 했는데 할 때 보니까 우리랑 전혀 다른 방식이었어요. 우리 굉장히 많은 양을 소화하고 그것을 외우고 받아들이려고 애를 썼는데 거기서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한 과목이 삼 학점이나 되는 박사과정의 한 과정이 단순했어요.
교회 유력한 장로님 아들이 신세대인데 야구 모자를 거꾸로 뒤집어 쓰고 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전통적인 교회에서 많은 어른들이나 다른 사람은 경건치 못하다고, 그렇게 못하도록 하라고 압력을 넣고 있습니다. 근데 유력한 장로님은 또 자기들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옹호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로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시작하자마자 숙제 하나 내주고요. 나머지는 자유롭게 생각한 것, 논의할 것, 문제 제기 하라는 거예요. 한 학기 끝났어요. 그리고 끝에 자유롭게 리포트를 하나 내라는 것이에요. 그 주제로. 저는 굉장히 많은 것을 생각했어요. 그리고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할 수밖에 없었어요. 교회의 권위구조, 세대 차이, 거룩에 대한 개념들, 목회적 관계, 굉장히 많은 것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 공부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요, 자유함을 얻을 때에 인간 속에 있는 창의력이 발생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사회가 경쟁이라고 하는 그 틀 속에 매여놨어요. 뭔가 잘못된 것이지만 그것을 붙잡으려고 베데스다 연못가에 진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지도 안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 상태에서 그것만 붙잡으려고 경쟁하는 그, 그 구도 속에 사로잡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세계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이 옆에 오셔서, 생명의 주님이 옆에 오셔서 낫기를 원하느냐 물어보고 있는데 나 저기 넣어줄 사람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베데스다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것은 암만 붙잡고 있어도 삼십팔 년 동안 붙잡고 있어도 절망적인 거예요. 소망이 없어요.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툼과 허영이라고 말해요. 허영은 빈 영광이에요. Glory of vain. 비어 있어요. 겉으로는 영광인 것처럼 보이지만 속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붙잡으려고 경쟁하고 다투고 그 안에서 좌절하고 주님께서는 베데스다에 주님이 넣어주시려고 했습니까? 베데스다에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을 그 사람에게 부여했습니까? 그 사람의 원대로 물동할 때 주님이 한번 던져 넣어 주셨습니까? 베데스다와 타협하려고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베데스다를 포기해라. 오늘 우리는 베데스다를 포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이 다른 데 있다라고 한다면 이 베데스다를 통해서 그 소망에 도달할 생각하지 말고 진짜 소망을 위해서 베데스다를 포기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치유는 어디서부터 일어나요? 예수님께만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우리의 진정한 소망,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하는 그 소망, 그 소망은 오직 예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베데스다를 재련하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속에 살 때에 그가 병 낫기를, 베데스다를 향해서 병 낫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베데스다가 아닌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데스다의 경쟁보다 탁월하신 주님의 치유가 그 속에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가 취하려고 하는 그 복보다 예수, 베데스다를 포기하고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그 복보다 더 좋은 복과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당면한 문제, 그것을 해결하려고 우리는 베데스다에 가 있지만 그 베데스다를 포기하고 주님을 붙잡을 때에 우리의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그 영혼까지도 구원받으며 믿음으로 그 영생에 도달하는 은혜를 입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전하면서 항상 생각나는 게 있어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제자들이 물어보거나 아니면 주님께서 직접 설파하실 때에도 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인지상정, 그것을 뒤집는 동문서답과 같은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육체적 본성을 거스리는 그런 일, 그런 명령들을 너무 많이 하셨죠. 내 원수를 사랑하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원수라는 말 자체가 미워하는 자거든요. 말이 됩니까? 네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돌려대라. 저는 어릴 때요, 예수 믿으면 엄청나게 손해난다고 생각했어요. 예수 믿고 큰일 나겠다. 저 녀석이 나 한 대 때리면 나 한 대 때리든지 두 대 때려야지. 또 때리라. 그러고 되겠어요? 억울한 일 많이 당해봤는데 겉옷 달라 그러면 속옷도 줘버리고 다 줘버려라. 예수 믿으면 엄청 손해겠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엄청 손해입니까? 예? 베데스다를 포기하면 엄청 손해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내가 볼 때는요, 엄청 이익입니다. 할렐루야. 원수를 사랑하면 내 자존심 상하고 죽을 것 같고 그렇죠. 엄청 손해일 것 같죠? 아니요. 그를 위해서 빈 축복이 그에게 합당하지 않으면 내게 돌아옵니다. 할렐루야. 그를 향해 한 사랑이 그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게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게 온다고 말이에요. 베데스다를 포기했더니 주님의 치유가 따라왔다고 말이에요. 베데스다를 통한 소원을 포기했더니 주님이 그 소원을 이루어 주셨다고 말이에요. 아멘. 우리도 오늘 이 베데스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메시아이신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것 바라보고 넉넉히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